어제 이찬원이 롯데 패밀리 콘서트에서 공식적으로 공연할 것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이 콘서트는 롯데 그룹과 롯데 계열사들이 홍보 목적으로 주최하는 연례 행사입니다. 이찬원의 공식 컴백 콘서트 소식은 그의 팬들에게 기다려온 그의 무대 복귀를 기쁘게 받아들였습니다. 대한민국 음악 산업에서 가장 사랑받고 재능 있는 아티스트 중 하나인 이찬원의 콘서트 참여는 매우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콘서트 준비 과정에서 예기치 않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주최자들은 아티스트들의 공연 순서를 결정하는 과제에 직면했습니다. 처음에는 인기 있는 다른 아이돌 그룹인 영탁에게 마지막에 공연 요청을 했으며 그 후에 장호은이 노래하도록 계획이 되었습니다. 그 순서는 확정되었고 모두가 계획을 진행하기 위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처럼 보였을 때 주최자들은 갑작스럽게 결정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찬원을 영탁 앞에 마지막 공연자로 배치하기로 결정하여 원래의 라인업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이 결정은 장호은도 포함하여 관련된 모든 사람들에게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장호은은 새로운 라인업에 대해 불만과 불공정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공연 순서는 가수들에게 있어서 민감한 문제이며 그들의 가시성과 관객으로부터의 반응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무대에서 마지막으로 공연하는 사람은 보통 가장 많은 관심을 받으며 대규모 팬을 보유한 잘 알려진 아티스트입니다. 당연히 라인업의 갑작스러운 변경은 이찬원과 영탁 양측에게 불편함과 불안감을 가져왔습니다. 그들은 모두 각자 독창적이고 성공적인 가수이지만 영탁은 이찬원보다 선배로서 마지막 무대를 갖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예기치 않은 사건에 당혹스러워하는 이찬원은 주최자들에게 분노를 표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선배성과 산업에서의 지위를 고려하여 영탁이 마지막으로 공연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확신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도 주최자가 스태프가 촬영한 사진을 공개하도록 요구하며 그를 지지했습니다. 그들은 소셜미디어 시대에서 한 가지 부정적인 사건이 한 명의 평판에 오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아티스트의 개인 이미지를 보호하는 중요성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과 주최자의 요청을 거부한 스태프들로부터 들려온 항의에 대한 대응으로 주최자들은 결국 이찬원의 의견을 듣기로 합의했습니다. 그들은 아티스트들 간의 조화와 공정성을 유지하는 중요성을 깨달았으며 그들은 자신들의 결정을 재고할 의사가 있었습니다. 약 4년의 휴식기를 거쳐 이찬원의 오프라인 홈콘서트인 고러가 6월에 개최될 예정입니다.